2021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3일 일제히 전국적으로 실시된 가운데 지역에서도 코로나19 상황 속에서 치러졌습니다. 달서구에는 12월 1일부터 12월 21일까지 21일간의 일정으로 제276회 달서구의회 제2차 정례회를 개회했습니다. 대구시와 대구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희망2021 나눔 캠페인 출범식을 12월 1일 개최했습니다. 대구시와 대구창조경제혁신센터는 대구 청년 소셜벤처 육성사업 성과 공유회를 11월 30일 개최했습니다. 대구예술발전소에서 입주작가 성과 전시회 유연한 경계전이 12월 27일까지 열립니다. 재단법인 달서문화재단 웃는얼굴 아트센터에서는 12월 10일까지 대구 예인회와 광주미술작가회 교류전인 세 번째 달빛 교류전을 개최합니다. 지역주간지 푸른신문에 12월 3일자 주요 기사를 소개해드립니다. 2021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3일 일제히 전국적으로 실시된 가운데 지역에서도 코로나19 상황 속에서 치러졌습니다. 올해 대구시 대학 수학능력시험 대상자는 전년 대비 3,400여 명이 감소한 24,402명이며 8개 구군의 49개 시험장에서 수능시험이 치러졌습니다. 관내 달서구에는 대건고 포함 14개 시험장에서 수험생 7,414명이 응시했으며 달성군에는 비설고 1개 시험장에서 수험생 432명이 수능시험에 응시했습니다. 올해 수험생들은 코로나19로 수능 날짜가 미뤄지는 등 역대급 힘든 수능을 준비하느라 어느 해보다 어려웠습니다. 이 가운데 수능일을 앞두고도 코로나19가 다시 기승을 부리며 수험생들을 힘들게 했는데요. 이에 각급 유관기관에서는 시험에 응시하는 수험생들이 차질 없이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방역조치와 교통 편의 등 종합대책을 마련해 실시하고 대비했습니다. 이날 시험장 입구는 코로나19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예년에 비해 차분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됐습니다.
수험생들은 부모님들과 선생님 등으로부터 격려와 응원을 받으며 시험장으로 향했으며 8시 10분 입실 완료 시간이 가까워지자 시간 내 입실을 하기 위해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 수능시험은 8시 40분 국어를 시작으로 17시 제2외국어나 한문을 마지막으로 치러졌으며 17시 40분에 모든 과목의 시험이 끝이 났습니다. 올해 수능은 코로나19로 학교 수업에 차질을 빚으며 원래 예정보다 2주 미뤄 이날 실시됐는데요. 그동안 시험을 준비해온 수험생들과 학부모, 선생님, 관계기관 등 노력하신 모든 분들의 노고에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드리며 코로나19를 넘어 모든 수험생들이 수능시험을 잘 치러 대박나길 기원합니다.
달서구 의회는 12월 1일부터 12월 21일까지 21일간의 일정으로 제276회 달서구 의회 제2차 정례회를 개회했습니다. 첫날인 12월 1일 개회식 후 제1차 본회의에서 5분 자유발언과 구청장으로부터 2021년도 세입세출 예산안 제출에 따른 시정연설 청취 등 부의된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2일부터 13일까지는 본회의를 휴회하고 각 상임위원회별로 각종 조례안 심사와 2021년도 세입세출 예산안 및 기금운용 계획안을 심사합니다. 14일은 제2차 본회의를 열어 5분 자유발언과 2021년도 세입세출 예산안 및 안건 처리와 부구청장으로부터 2020년도 제3회 추가경정 세입세출 예산안 제출에 따른 제안 설명을 듣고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 및 위원 선임의 건, 휴회의 건을 의결합니다. 15일부터 20일까지는 각 상임위원회별로 2020년도 제3회 추가경정 세입세출 예산안을 심사합니다. 정례의 마지막 날인 21일 제3차 본회의에는 5분 자유발언과 2020년도 제3회 추가경정 세입세출 예산안을 심의 의결하고 2020년 의원연구단체 활동 결과 보고 및 구정질문이 있은 후 산회할 예정입니다.
대구시와 대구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희망2021 나눔 캠페인 출범식을 12월 1일 개최했습니다. 이날 출범식에는 8,500여만 원이 모일 때마다 1돌씩 올라가는 사랑의 온도탑을 제막하고 나눔 캠페인의 성공적인 추진을 기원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이날 12월 1일부터 내년 1월 31일까지 62일간 84억 9천만 원을 목표로 진행되며 올해는 지난해 목표에 100억 200만 원의 87.7% 수준으로 정했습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인한 지역의 어려운 경제 여건과 코로나19 극복 성금 기부에 따른 시민들의 기부에 대한 피로도 증가 등을 반영해 목표액을 하향 조정했습니다.
보급량이 그 어느 해보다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1 나눔 캠페인은 나눔으로 희망을 열어주세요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랑의 온도탑은 올해도 구 중앙치안센터 앞에 세워져 캠페인 기간 동안 시민들에게 나눔의 온도를 전할 예정입니다. 기부 참여를 원하는 시민은 대구사회복지공동모금회 사랑의 계좌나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방송사 등을 통해 성금 또는 물품을 기탁할 수 있으며 또한 ARS 전화와 공공기관 등에 비치된 대구사회복지공동모금회의 모금함과 홈페이지 등을 통해서도 따뜻한 온정의 나눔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대구시와 대구창조경제혁신센터는 대구 청년 소셜벤처 육성사업 성과 공유회를 30일 개최했습니다. 소셜벤처는 사회 문제 해결과 공공의 이익에 부합하는 비즈니스 모델을 기반으로 활동하고 또한 전통적 사회적 기업보다 기업 성장과 이윤 추구를 통해 사회에 기여하는 기업을 말합니다. 이번 성과 공유회는 올해 대구 청년 소셜벤처 사업을 통해 지원받은 37개 기업들이 온오프라인을 통해 2020년 소셜벤처 육성사업 추진 현황을 공유하고 참여 기업 성과 발표를 가졌으며 더불어 지역의 지속적인 청년 일자리 창출과 소셜벤처 자립 기반을 마련하기 위한 다양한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그리고 2020 대구 청년 소셜벤처 육성사업에 참여한 기업 중 일부는 현재 벤처캐피탈 투자가 진행 중인 가운데 시에서는 올해 사업이 종료된 후에도 투자 유치와 컨설팅 등 기업을 위한 후속 관리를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대구 청년 소셜벤처 육성 사업은 2018년에 시작해 올해로 3년차에 접어들었으며 지역 청년 소셜벤처 창업과 함께 청년 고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시에서는 이번 성과 공유회를 통해 지역 소셜벤처 간 네트워킹을 강화하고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소셜벤처 발굴과 육성에 더욱 노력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대구예술발전소는 입주작가 성과 전시회 유연한 경계를 12월 27일까지 1, 2층 전시실과 예술발전소 로비에서 개최합니다. 이번 전시는 대구예술발전소 10기 입주작가들의 성과전으로 짧게는 반년이나 길게는 1년 동안 다양한 장르의 작가들이 작업 공간에서 서로 교류하며 창작한 작품을 선보이는 자리입니다. 전시명인 유연한 경계는 정신과 의사인 문요한의 책 관계를 읽는 시간의 바운더리 개념을 차용한 것입니다.
나와 타인을 구분하는 자아의 경계이자 관계교류가 일어나는 통로인 경계가 유연해서 분별적, 비판적으로 타인과 유연하게 교류를 잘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번 전시를 통해 17명의 입주 작가들은 다양한 매체 형식의 새로움으로 한 단계 도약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시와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대구예술발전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달서문화재단 웃는얼굴 아트센터에서는 12월 10일까지 대구 예인의 강주미술작가의 교류전인 세 번째 달빛 교류전을 개최합니다. 대구의 옛 이름 달구벌에서 달, 강주의 다른 이름 빛고을에서 빛을 따서 명명된 달빛을 담은 이번 달빛 교류전은 영남 호남 지역 작가 58명의 참여로 달서 구민들에게 다양한 미술세계의 시선과 문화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된 기획전시입니다. 대구 예인회는 2015년 강북예인전을 시작으로 대구 지역에서 활동하는 서양화가들이 모인 단체로 한국 구상미술의 현장을 보여주고자 꾸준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역 교류전의 활발한 활동을 추진해오고 있는데 대구 예인회가 처음 지역 교류전을 열기 위해 함께 손을 잡은 단체가 강주미술작가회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침체된 지역예술에 활력을 불어일으켜줄 이번 세 번째 달빛 교류전은 수준 높은 작품들을 제공함으로써 대구 미술 발전에 큰 보탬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지역민과 함께하는 지역주간지 푸른신문의 12월 3일자 금주의 주요 기사입니다. 이번 주 푸른신문에는 어떤 기사들이 있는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는 달서구의 2020년 하반기 공약이행 구민평가단 회의 소식입니다. 23일 공약이행 구민평가단과 주민배심원이 구청 대강당에서 모인 가운데 구청장 공약사업에 대한 주요 성과 보고와 평가를 공유하는 회의가 개최됐습니다. 회의는 공약 이행 추진 상황을 보고하고 이에 대한 평가와 내실 있는 공약 이행을 위한 발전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구민평가단은 지역의 문제를 가장 가까이서 체감하며 구정에 직접 참여, 공약을 평가하고 발전 대안을 제시하는 등 소통을 통한 공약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 2018년부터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태훈 달서구청장의 공약은 일자리 창출 확산 지원 강화, 글로벌 창의 명품 학군 조성, 자연을 품는 쾌적한 자연환경 등 5개 분야 47개 단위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은 달성군 시설관리공단이 다양한 분야에서 우수기관으로 인정받은 소식입니다. 공단은 사회적 가치에 기반한 노력을 통해 인권경영, 서비스 품질, 사회공헌 부문에서 우수기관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또 주민을 위한 고품격 문화, 관광 서비스 제공과 고객 만족도 향상을 위한 꾸준한 노력으로 산업통상자원부 국가기술표준원 인증기관인 한국서비스진흥협회로부터 2회 연속 서비스 품질 우수기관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아울러 공단은 보건복지부와 한국사회복지협의회가 주관하는 2020년 지역사회공헌 인증제 심사에서 최종 인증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강순환 이사장은 고객 행복 달성이라는 목표 아래 전 직원이 한마음 한뜻으로 합심해 노력한 결과라며 앞으로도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 지역사회와 함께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기사는 새볼리 중학교가 제15회 금융공모전 우수학교로 선정된 소식입니다. 새볼리 중학교는 금융감독원이 주최하고 교육부, 전국시도교육청 6개 금융협회가 후원하는 금융공모전에서 금융감독원상을 수상했습니다. 또 2학년 박혜진, 3학년 김병윤, 이여준 학생이 포스터 부문 장려상인 금융협회장상을 수상했습니다. 새볼리 중학교는 학생들의 금융에 대한 이해와 관심을 높이고 금융교육을 활성화하기 위해 글짓기, 포스터, UCC 등의 작품을 전교생이 참여하는 행사를 통해 총 58편의 다양한 작품을 제출했습니다. 류정하 교장은 평소 금융의 중요성을 일깨우고 금융에 대한 이해를 도울 수 있도록 지도하고 있으며 청소년 금융교육은 미래 국가 경제를 위해서라도 반드시 필요하므로 앞으로도 금융의 중요성을 지속적으로 교육하고자 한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12월 3일자 푸른신문의 주요 기사들을 돌아봤습니다. 푸른신문과 푸른방송은 지역경제 살리기 캠페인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지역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금주의 푸른신문이었습니다.
달성군은 관내 공공화장실 24개소를 대상으로 도로명 주소를 부여하고 자율형 건물 번호판을 설치했다고 밝혔습니다. 공중화장실은 주로 주소가 없는 등산로나 공원 등에 배치돼 정확한 위치 파악에 어려움이 있어 이를 해소하기 위해 도로명 주소를 부여했으며 긴급 상황 등 필요한 상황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게 되어 국민 안전 및 생활 편의를 향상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일반형 건물 번호판 대신 공공시설의 기능에 맞춰 시각적으로 잘 띄고 주위 미관을 고려한 자율형 건물 번호판을 설치했습니다. 김문호 달성군수는 앞으로 공공화장실뿐만 아니라 주소가 없는 공공시설물에 도로명 주소를 부여해 국민들의 안전과 생활 편의를 높이기 위해 최선을 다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달서구는 지난 11월 28일 달서구 건강가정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에서 다문화 가족교류 소통공간 다가온 사업을 알리기 위해 오픈하우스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다문화 가족 교류 소통공간 다가온은 다문화 가족이 서로 교류하며 밝게 오나자, 다문화 가족이 문화 교류를 통해 지역에 다가오자는 의미가 있으며 다문화 가족의 네트워크 구축을 지원하고 지역사회와 적극적인 소통 및 화합의 장을 제공하기 위해 마련된 공간입니다. 다가온 공간 관련 사업을 홍보하고 마술 공연 등 볼거리와 함께 이웃나라의 전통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다문화에 대한 인식 개선 및 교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하기 위해 달서구 건강가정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주관으로 오픈하우스를 개최했습니다. 오픈하우스는 사전 신청한 20가족 정도가 관람하고 체험했으며 참여 가족들은 세계 여러 나라 문화와 마술을 직접 체험할 수 있어 좋았다며 다문화를 경험할 수 있고 이 공간을 알게 된 유익한 시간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한국건강관리협회는 지난 11월 26일 한국희귀 난치성 질환연합회에 희귀 난치성 질환 의료비 1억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날 전달식에는 건협 조재현 사무총장, 한국희귀 난치성 질환연합회 이태영 회장, 박미애 사무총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전달된 의료비는 희귀 난치성 질환자의 치료비를 지원해 고가의 의료비 부담 등에 따른 경제적 상실로 인한 가족들의 실질적인 어려움을 완화하고 건강 증진을 돕는 데 사용됩니다. 건협 최종일 회장은 희귀 난치성 질환자에 대한 사회적 관심의 필요성을 깊이 공감한다며 이번 희귀 난치성 질환자에 대한 의료비 지원이 환자와 가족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대구강서소방서는 2일 2020년 겨울철 소방안전대책의 일환으로 직원과의 소통과 화합의 장을 마련해 소방력 손실 방지 대책을 위한 동고동락 영상회의를 개최했습니다. 회의는 겨울철 기간인 2021년 2월까지 매주 수요일 내외근 모든 부서가 계급 구분 없이 자율 참여의 방식으로 추진되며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비대면 영상회의를 통해 진행됩니다. 주요 내용은 겨울철 현장활동 시 안전사고 등 방지대책, 구급 등 현장활동 시 애로사항, 직원 복지 향상을 위한 청사환경 개선에 관한 사항 등입니다. 박진수 서장은 겨울철 안전사고 방지 등 다양한 의견을 공유해 직원과 시민의 안전에 더 가까이 다가설 수 있을 거라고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Is a stone. Close to you, it breaks easily. 'Cause everything that they say tells me to go away. But everything that I feel tells me to stay.